음. 왜 북한이라는데 북한 북한 적인데. <laughs> 아! 해군가 불러다. 아, 해군이세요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뭐 불러드릴까요? 해군가는 다 아는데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거 불러드릴게요, 그러면. <laughs> 동이 뜨는 아침바다 갈매기들 춤추고. 왜?
목소리가 너무 고와서 북한 노래 같아요.
안녕 안녕 얘들아, 뭐했어? 해군은 몇 개냐고요? 맨끼야!
어쩐지 애 저번에 똥 쌀 때마다 풍선 날라온 게 괜히 날라온 게 아니라니까.
아, 그거 진짜 개웃겨. 나 화장실 갈 때마다 북에서 자꾸 그 오물풍선 쏴가지고 레나야 <laughs> 너가 <laughs> 어 내가 자리를 비울 때마다 오물풍선 날라온다고. 아, 몰라, 내 탓이래. 오물풍선 내가 화장실 갈 때마다 북한에서 오물풍선 날라온다고 문자 온다고 사람들이 내가 쏜 거래.
필승 몇 기십니까 선임님?
뭘 맞냐야. 아니라고. 나, 나는 아니라고요.